응?
포스터.
지율이는 힘이 세지? 시트도 번쩍. 그래 또 뭘 들 수 있지? 덤프트럭도 들 수 있지?
응.
번쩍.
얘네들 드시죠?
그래, 덤프트럭 들어봐.
버스도 있고.
우와. 힘이 세지?
그 마크도 쉬어야 돼요.
응, 잔뜩 실은 덤프트럭을 번쩍 들었어. 잘했어. 그럼 이제 자동차 놀이하러 갈까?
응.
그래, 가자.
내가 다 뒤했다.
응, 지율이 어디서 시작할 거야?
난 이쪽에서 시작할 거야.
응,
아빠, 가족차 미아줘.
응. 알았어?
응. 우리도 밀게.
응. 용감하군. 떨어뜨렸다.